살짝 걸치고 있어.
오케이. 어.
자,
근데 그,
자, 이거 드시오. 우리 그, 요, 그냥 옆에 드시오, 이렇게. 손, 손 이거 껴야 되는데.
응?
그거 빼있어, 손.
손 뺐어.
됐나?
응.
어? 그거, 그거 들어가, 그거, 뭐, 그거 먼저 들어가 붙어.
여긴 안 들어갔다.
이거 빼고.
밀까?
야, 이거 빼고 저저. 들. 너, 야, 이거 끼고 있어. 야, 이, 전기도 진짜
이거 한번 보세요. 됐습니까, 사모님?
아니, 가만있어.
바로 떠. 꼽아놓고. 됐어.
이쪽만 물 들어가게 동시에 다 들어가래.
두 개 있잖아. 요 눌리면 요 오고, 저 눌리면 저, 저 가고.
예, 예.
그래도 어쨌든 다 눌려야 되겠네. 흙이 있으니까.
다 눌려도 되고, 뭐 한쪽만 눌려도 되고.
예. 그, 양쪽 눌리가
자, 자, 촬영해라.
사진은,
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응?
예?
이렇게 해놔. 거꾸로 해놨네.
거꾸로 해놨는데, 예.
좀 더.
저기 카메라, 이거. 앞에, 저기 카메라, 이거.
그래.
아, 뒤쪽에.
아, 그렇게 있는 거야? 음, 우리 말소리 다 들어가겠네.
아니, 괜찮습니다.
그냥 이렇게 말소리가 들어가고 해야, 안 그러면 저 짜고 치는 것 같더라지.
기술이 폭발을 지시네.
저, 순지하고 섞을 때 좀,
하고, 뭐 이상한 주름책이 나무 위에 돼 있는 게 잘못하면 다치니까.
거기서 괜찮습니다.
자, 이걸 두고.
나 올라갈게.
몸무게 말은 내, 내가 올라가야 되는데.
에헤이, 참.
<laughs> 몸무게 말은 내가 올라가서 구, 밟아야.
내가 제일 무거울걸?
이거, 이거.
근데, 아, 했는데,
이래 복사하다 자꾸 막 이래 다 저 찍히지. 그러면.
자, 뒤에서, 자, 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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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보세요.
잡아래.
이렇게. 당겨주고, 당겨주고. 눈, 눈, 눈 안 당기는 거 좀 눌리고, 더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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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.
됐습니까?
됐어.
됐습니다. 이게 복사하게 하는 거.
뭐, 이거 끈을 산화질소라 이래놨다.
응.
어, 와.
그 밑으로 넣어. 넣어놓고 요런 내려, 이렇게.
음. 크네, 이거 좀 크겠네.
이거 꺼지면 머리 아프거든. 울산에 그 다른 집 와. 이거 머리 푹 내려간다고 그러지.
안 간다.
그런다고 내가 불만을 그래갖고 그래서 그래, 그래 주니까 좋다 하더라.
난 그래야 된다. 난.
아니.
난
여기 그 이렇게 약간 쿠션감도 있고,
주각이 올라오네, 그지?
음.
아, 이까지, 이까지 다 잠간
습이 다 올라온다.
어,
거가.
음. 그건, 그거는 놔두면 돼.
여기는 이제 이거는 그야말로 오늘부터 이제 캠핑 안 가도 됩니다.
예. 예. 아, 거기 자란 거네.
캠핑장이라 그 땅이라 땅.
예. 예.
여기 지금 세멘 공고리, 시멘트 독이 절절 끓어오르는 세멘 공고리에 지금 땅을 만드는 거라.
음.
살아있는 땅을.
어, 예.
그 이거 물을 부으면 저 땅에 또 마찬가지. 요, 요, 요 약간 들어가, 요, 요만큼 들어가지고 상치 심으면 돼.
예. <laughs> 햇빛이 있어야지, 상치는.
예? 그 햇빛이 요즘 다마그 한 오만 원 정도 삽니다.
<laughs> 그럼 나중에 물 넣는 거는 가르쳐 주네.
예.
음.
예. 저거,
지금 물 가져오십시오. 물을.
물.
아니, 산화질소 가져왔다, 이거.
응, 가봤지.
하나 더 있어. 이거 조금만 넣어도 돼?
아, 맞다. 산에.
아니, 그냥 이거 나누면 쓰면 되지, 뭐.
좀 닫아라, 저기 보는다.
어. 아, 여기는 물만 넣는 거예요?
예.
산화질소 넣는 게 아니고?
자, 저, 저기 쓰십시오. 여기 들어보십시오. 이것도 들고.
요것도 들고, 요 호스가 있네.
예. 이렇게 물을 여기 부으면 됩니다. 이렇게. 예. 부으면 되는데,
양을 한 번씩 부을 때마다 양을 얼마나 해?
까 뜨거운 말고.
못하면 당기면 돼. 이렇게. 요 못하면 요렇게 잠기면.
아, 아, 예.
그, 요렇게 잠, 잠기게 이렇게 넣어.
예. 아, 아니, 요거 해라.
아, 여기 있네.